문재인 대통령에 이어서 윤석열 대통령까지 이어달리기가 되고 있는 대북 제재 구멍 뚫기, 이것을 미국이 눈치챘습니다. 한국에서는 윤석열 정권의 대북 제재 무너뜨리기 정책, 이게 진행되고 있고, 그런 가운데 미국이 한국의 대북 제재 면제 신청 사업, 이런 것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문재인 시즌 투다, 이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우선 문재인 대통령에 이어서 윤석열 대통령까지 이 한국 정부가 대북 제재 구멍 뚫기를 하는 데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대북 제재 구멍 뚫기가 그게 성격이 어떤가? 결국 그것은 한국 정부가 친중, 친북 행각을 하는 것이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유엔 회원국들 그리고 미국의 안보를 위태롭게 하는 것이고, 또한 대북 제재의 구멍 뚫기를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좋지 않은 결과를 내는 일들입니다. 그러면 대북 제재 구멍 뚫기가 무엇을 뜻하는가? 이게 한편으로는 그저 제재의 효과를 떨어뜨려서 그래서 결국 북한 비핵화의 방해 공작이 되고, 또 한편으로는 북한 핵개발의 자금줄이 되지면서 북한 비핵화가 아니고 북한이 핵 강국이 되게 만드는 이런 어, 북한 비핵화 방해 공작을 넘어서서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의 앞날을 그저 끊어버리는 이런 그 공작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첫째는 세계 어디에서나 또 누구나 가능한 대북제재 구멍 뚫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어, 유조선, 그러니까 유조선을 북측에, 북측이 이 대북제재로 인해서 획득할 수 없는 재화들을 획득하게 해주는 것.
이제 그런 예로서 유조선을 판다든지 또 사치제를 넘긴다든지 하는 것이 있겠습니다. 최근에 보도된 바에 따르면 유류를 북한에 가져갈 수 있도록, 그 제한된 양을 넘어서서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겠죠. 이런 대북 반출, 또 석탄이나 지하자원, 각종 재화를 사주고 결국은 북한이 돈을 벌게 해주는 이제 이런 일들이 되겠습니다. 어, 이 첫 번째 방식, 이것과 관련해서 어, 문재인 보궐 대통령 또 문재인 정권의 그 한국 정부에 있었던 사람들, 이 대북 사업 관련된 사람들에 대해서 수사할 혐의가 지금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누구나 가능하다고 했지만 한국이어서 더 효과적이다, 이런 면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아주 특이한 수법을 쓰고 있다. 그게 또 새로운 수법이다, 이런 겁니다. 이 누구나 가능한 대북제재 구멍 뚫기, 이거를 남북 교류 협력 사업 속에 숨겨와가지고 저지른 이런 정황, 이제 이런 것들도 지금 혐의가 어, 발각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한국과 어, 평양 정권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 땅 안에 다 있는 거 아닙니까? 바로 이런 것 때문에 한국만 가능한 대북제재 구멍 뚫기, 이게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 개념이죠. 어, 이것은 남북 교류 협력, 다르게 표현해서 한반도 내부거래, 민족 간의 내부거래라는 이름으로 북한에 돈을 넘겨주는 그런 구멍 뚫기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금까지 보면은 대북, 친북 세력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넓은 영역의 집단이, 또 뭐 정부도 여기에 해당이 될 수 있고, 대북 제재 면제 투쟁을 벌여왔다. 이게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어, 이 대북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어, 한국만 가능한 대북 제재 구멍 뚫기, 여기에 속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게 명분이 무엇인가? 이게 우리 국내적인 명분은 밖에다 대고 이렇게 말은 감히 하지 못하는 것 같고, 국내적인 명분은 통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국제사회에 대해서는 인권을 내세우죠. 인도적인 사업 이래 가면서 여기에서 이 통일이라는 것을 좀 짚고 가기로 합시다. 한국에서 통일이다, 통일 세력이다. 물론 이것은 연방제 통일 세력이라고 구분을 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헌법이 지향하는 자유민주주의 통일이 아닌 이 연방제 통일 세력이 삼십여 년간 민주화 세력이라고 하는 그 집단하고 상당히 겹쳐지고 있죠. 이 연방제 통일 세력은 누군가, 그들의 특성은 무엇인가, 이거를 따져보면 우리가 아주 쉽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건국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조차 그랬죠. 초기에 문재인 대통령에게는 정말 꿈의 나날이었던 이천십팔 년, 그때는 내놓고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건국을 삭제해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건국을 인정하지 않는다. 이 대한민국의 출생 자체를 부정한다. 그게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그게 제주 사삼이라고 표현되는 이거를 지금은 아주 이렇게 영역을 넓혀놨는데, 원래 알맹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야기하던 제주 사삼, 이거는 건국 방해 투쟁입니다. 적대 세력의 건국 방해 투쟁. 다름 아닌 대한민국을 탄생시키기 위한 오십 선거를 절대로 막자. 바로 이 제주 사삼, 그 당시에 제주 사삼 때문에 제주에서는 오십 선거를 하지 않았습니다. 거부해버린 것이죠. 거기 있던 주민들은 피해를 본 겁니다. 이런 세력들 때문에. 그 다음에 같은 건국 방해 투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대구 폭동입니다. 여순 반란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민주화 투쟁으로 추앙하고 있습니다. 원래 그 주동 세력이 누구냐? 이게 건국 방해 세력인데 거기 있다가 그 옆에 있다가 피해 본 사람까지 우리도 그 민주화 투쟁 피해자다. 민주화 투쟁에 참가했다.
지금은 이게 온통 뒤섞여서 참 손을 댈 수 없는 지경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바뀌지 않습니다. 이 연방제 통일 세력은 바로 이런 것들, 그 원 알맹이, 그거를 민주화 투쟁으로 추앙하는 그 뜻이 뭐냐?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연방제 통일 세력은 대한민국 헌법 제삼 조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폐지하자 이런 주장을 했고 삼십여 년 동안 끈질기게 이것을 폐지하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사실 이것을 폐지하는 것은, 대한민국 건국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이 나라의 명주를 끊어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삼십여 년 동안 노력을 해도 쉽지는 않은 것이죠. 지금까지 그들의 뜻이 어, 이루어지지 않은 겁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삼 조는 이런 내용입니다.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 한반도 전체, 이게 우리 대한민국 영토다 하고 천구백사십팔 년에 분명하게 밝혀놓은 것입니다. 이거는 양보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연방제 통일 세력의 주장은 뭐냐? 북위 삼십팔 도선 이북의 영토는 김씨 일가의 그 북한 영토다, 이러는 겁니다. 그리고 북한은 자주 독립국이다. 이게 이제 문재인 보궐 대통령과 관련해서 보면은 평양 공동선언, 구일구 합의 이런 걸 하면서 거기에 곳곳에 넣어 놓았죠. 바로 반헌법, 반국가 행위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통일만 이야기해 봅시다. 헌법 제삼 조를 부정하게 되면 통일의 정당성이 사라져 버립니다. 그들은 자기네 영토에 있는 우리와 다른 나라이고 우리는 우리 영토에 있는 그들과 다른 나라인데 통일을 왜 합니까? 민족이라고 해서 다 통일합니까? 어디 민족국가가 민족국가로 가기 위해서 통일하는 나라들 봤습니까? 통일의 정당성이 없어집니다. 그들 스스로 이렇게 한 것이죠.
그리고 헌법 제삼 조를 부정하면서 통일을 추진한다 그러면은 그것은 결코 미수복 지구를 수복하는 통일이 될 수 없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의 건국을 나라의 토대를 닦고 나라를 처음 만들었던 헌법 제정 권력, 우리 대한민국의 어, 어버이들이 생각했던 미수복 지구 수복의 통일, 이게 없어져 버리는 것이죠. 서로 다른 나라끼리 필요에 따라서 합치자. 그래서 이 연방제 통일 세력이 내세우는 게 뭡니까? 남북연합, 일국이제, 그리고 기껏해야 연방제 통일, 이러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연방제 통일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 연방제 통일 세력은 대한민국 헌법 제사 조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유를 삭제한 민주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사 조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평화통일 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 통일이 그냥 합치면 그냥 저들 전, 그 집단주의 공산주의 세력과 우리가 그냥 통일이라는 이름만 같이 붙이면 그게 통일이 아니다 하는 것이 대한민국 헌법 제사 조에서 밝히고 있는 겁니다. 반드시 자유민주주의로의 통일이어야 한다. 그런데 연방제 통일 세력은 이 자유를 삭제해버렸습니다. 물론 헌법에서 이제 헌법의 목숨이 정말 경각에 달려 있기는 하지만 이제 기어코 그 자유를 떼려고 하고 있지만 삼십여 년 세월 동안 자유를 삭제하지 못했습니다. 지난 삼십여 년 민주화 시대 그 세월 동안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삭제하려는 투쟁을 끊임없이 해왔고, 이것이 교육계라든지 실제로 세상에 나와 있는 온갖 것들에서는 자유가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게 대한민국 헌법에 꿋꿋하게 남아있는 것이죠.
그래서 헌법 제삼 조, 제사 조를 부정하고 추진하는 통일은 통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새로운 민족 공동체를 수립하는 거다. 대한민국은 없어지는 거다. 그러면은 어떤 민족 공동체인가? 사회주의 민족 공동체인데, 여러분은 이 사회주의라는 데 대해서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저 평양 정권, 김정은 세력의 사회주의, 시진핑의 사회주의는 그게 복지가 극대화된 사회주의가 아닙니다. 그건 알고 있죠. 공산주의라고 하는 그 완전한 목표를 향해서 가는 아직 미완성의 상태를 가리키는 사회주의인 겁니다. 그들은 기어이 그 공산주의라고 하는 그곳에 도달하고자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러한 통일을 하게 되면 우리 대한민국이 북에, 북측에 흡수되는 결과적으로 그런 통일이 되고 마는 겁니다. 그냥 통일이 아니라 흡수되는 것이죠. 연방제 통일 세력은 안 그래도 북쪽에는 핵무기가 있지 않느냐. 그들이 우리를 공격하고자 하면 하루아침에 그냥 다 점령당할 거다. 이렇게 벌벌 떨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에 굴복해서 적과 통일되는 거만은 면해보자. 지금도 하는 이야기가 전쟁은 좀 피해야 하지 않겠느냐. 전, 저들이 쳐들어오면 싸우겠다는 의지 같은 게 없는 것이죠. 그래서 택한 게 스스로 북측에 흡수되는 이런 정치 변혁, 이거를 통일이라는 표지를 씌워가지고 이거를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통일을 이루기 위한 것이 그들이 말하는 남북 교류 협력이고, 그렇다면 남북 교류 협력이라는 것은 결국 북측 정권에 대한 충성, 그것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문재인 보궐 대통령에게 수사할 혐의 아주 많이 나와 있죠. 그리고 문재인을 계승한 이어달리기를 하는 그 범주에서는 윤석열 대통령도 현재 진행형 혐의가 나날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여기에 주목하고 있다. 이제 그것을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